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거북이씨를 처음에 데리고 오셔서 키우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인데, 큰 상태에서는 어, 분양을 받는다기보다는 나눔을 받아서 데리고 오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조그만 애들부터 시작을 하고 싶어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서 귀여운 친구들을 먼저 키워보고 싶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우리 거북이를 데리고 오셨을 때 이제 분명히 다들 이제 많은 정보를 가지고 다 잘 키우실 텐데, 혹시나 어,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 영상을 어, 남기는 거고요. 오늘은 특히나 처음에 많은 분들께서 시작을 하실 때 귀여워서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 이제 귀엽고 키워보고 싶고 뭐 영상을 통해서 접하게 되고, 아, 좀 괜찮겠다, 뭐 다른 거 키워보는 것보다 거북이 키워볼만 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서 데리고 오시는 건데요. 그런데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좀 있어요. 혹시나 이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제가 이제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어린 친구들이 어, 거북이를 키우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꽤나 많아요. 우리 거북이를 키울 때 어린 친구들이 이제 키우려고 하는 게 이제 조금 귀엽고 아기자기하니까 어, 이렇게 조금 약간 그렇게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뭐 마트 가서 분양해오고 아니면은 뭐 어딘가 시내로 나가서 분양을 해오고, 그다음에 파충류 샵을 가던가 뭐 수족관에 가서 분양을 해올 텐데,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택배로 분양을 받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분양을 받는 것까지 좋아요. 분양을 받는 것까지 좋은데, 제가 염려하는 부분은 거북이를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저번에도 영상에서도 한번 올려놨었는데, 자기가 신경을 쓴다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어느 순간에 시간이 좀 지나서 부모님이, 어머님들이 환수를 해주거나 다른 분들이 환수를 해주는 경우가 좀 있어요. 분명히 자기가 데리고 와서 키우려고 했는데 다른 분들이 환수를 해주고 계십니다. 다른 분들이. 새끼 거북이 때는 아주 조그만 통에다가 이런 데다가 밑에 있는 리빙 박스 이런 데다 키워도 돼요. 이런 애들 해봤자 뭐 이만한 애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똥을 얼마나 싸겠어요. 그런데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서 어, 바쁘다는 핑계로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께서 환수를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하튼 내가 키우고자 해서 데리고 왔으면은 내가 자기 자신이 물을 갈아주시고 밥을 주시고 키우세요.
다른 사람들한테 절대로 그 일을 밀어서는 안 돼요. 자기가 데리고 와서 키워보고 싶었으면은 자기가 책임을 끝까지 져야 돼요. 그거를 키우려고 이렇게 데리고 왔으면은 다른 분들은 분명히 키우려고 했던 마음이 없었겠죠? 그런데 이제 본인이 키워보고자 해서 데리고 온 거니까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꼭 자기가 환수를 하시고 자기가 밥을 주시고 물을 갈아주시고 물도 갈아주시고 치료도 해주시고 다 하세요. 본인이 해야 돼요. 본인이. 그걸 다른 사람들한테 밀어서는 안 됩니다. 절대로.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거북이를 데리고 왔을 때 주의사항. 여기에 키우던, 여기에다가 이 조그만 어항에다가 한자 어항에다가 키우시던, 아니면 뭐 두자 어항에다가 이렇게 거북이 어항에다 키우시던, 뭐 낮은 어항에다 키우시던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어디다 키워서도 상관이 없는데 환경은 꼭 갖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없어도 돼요. 왜 이게 유, 유목하고 뭐 이거 유목 없어도 돼요. 그냥 여과기 두시고요. 그 다음에 육자 하나 두시고 히터기 꼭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유브이비 램프 하나만 좀 주문을 해주세요. 근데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주문 다 해놨어요. 근데 히터기 없어요. 또 주문 다 해놨어요. 유브이비 램프 없어요. 여과기 없어요. 꼭 하나씩 빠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풀 세팅을 하는 건 참 좋아요. 뭐 유브이비 램프 뭐 뭐 뭐 다 하면 좋은데 처음에 분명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최대한 빨리 갖춰주시는 게 좋아요. 장비를 최대한 빨리 갖춰주세요. 왜냐면요, 첫 번째로 여과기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저는 지금 두 개를 운영하고 있어요. 하늘바람 여과기하고 스이사쿠 디엑스 시리즈 모델 두 개를 운영을 하고 있죠. 하늘바람 여과기는 물을 깨끗하게 걸러주는 역할도 해주고, 그 다음에 디엑스 시리즈 단지 여과기는 똥을 안으로 모아주죠. 모아주기만 해요. 끝이에요, 그게. 여기는 잔여물들, 밑에 있는 잔여물들을 열로 끌어당겨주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끌어당겨줘요. 이 밑에 있어요. 들어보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항상 청소해 주실 때, 지금 여기 빨려 들어가죠. 지금 조금 조금씩 빨려 들어가죠. 항상 청소해 주실 때 밑에 살짝 연 다음에 밑에다가 호스 넣고 빨아들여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그렇게 두 가지를 쓰고 있는 거고, 저는 그리고 육지, 육지는 꼭 있어야 돼요. 애들이 물은 막 이만큼씩 해놓고 나서 육지 없으면은 애들 막 수영하다가 익사해서 죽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뭐 말이 쉬운 거지 애들 진짜 고통스러워하면서 죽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제가 위에다가 하나 링크는 띄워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히터기. 히터기는 히터기는 진짜 제일 중요해요. 까꿍. 히터기는 제일 중요한데 얘가 없으면요, 얘 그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게, 어린 친구들을 처음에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은 그 어딘가에서 데리고 와요. 요새는 잘 안 가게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얼마 전까지는 그 종로에 있는 교보문고, 교보문고였나? 그쪽에 지하 가면은 머스크 터틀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분양을 하시더라고요. 오프라인으로 매장 조그맣게 해가지고 팝업 스토어처럼 해서 분양을 하시는데, 거기 안에 있는 친구들을 봤을 때 어떤 이렇게 뭐 판매하시는 이제 분양해 주시는 판매자님께서 환경을 좀 잘 꾸며 주셨다고 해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부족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그런 거를 이제 캐치해가지고, 아, 이게 좀 부족할 수도 있겠구나 해서 데리고 왔을 때 조금 채워놓고 완벽하게 좀 세팅을 해줘야지만 얘가 그쪽 환경하고 여기 있는 환경하고 뒤떨어지지 않아야지만 얘가 거북이씨를 데리고 왔을 때 딱 집에다 던져놔요. 그러면은 환경이 익숙한 환경을 이어야지만 적응하는데 실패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전 환경과 동일해야 돼요. 거의 비슷하게 환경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 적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수월하게 적응을 하고 그러는 거지, 갑작스럽게 다른 환경이 바뀌어버리면은 얘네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적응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도와주셔야 돼요. 그런 부분은. 음. 온도, 그 다음에 뭐 기온이라든지 뭐 그런 건 좀 잘 맞춰주셨으면 좋겠고, 터기가 중요해요. 그래서 육지는 그냥 기본적으로 유목 아니면은 그냥 이런 거 기성 육지로 주문을 하셔서 설치를 해주셔도 돼요. 유목 있으면은 좋죠. 유목도 괜찮은 게 있으면은 그냥 설치하셔도 되고, 섬처럼 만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섬처럼 얘가 밟고 여기 위에 올라와서 숨만 쉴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 저도 굉장히 심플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구성만 해주셔도 진짜 좋거든요. 음. 그래서 키우실 때는 여러분들도 분명히 잘 하실 건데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가 되게 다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키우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그런 부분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게 물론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사람 입장에서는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거북이 입장에서는 하나가 빠지면은, 음, 조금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적응하는데 안 좋을 수도 있고, 뭔가 좀, 어, 건강상에도 면역상에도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잘 체크를 해주시고, 어떤 게 필요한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어떤 게 필요한지, 비용적인 부분은 분명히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무언가를 데리고 오면은 그냥 물 넣고 밥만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얘네가 단순하게 뭐 이렇게 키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꼭 그런 부분은 꼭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도, 어, 키우시는 데 있어서 절대로 미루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한테 미루지 마시고 키우실 때 완벽하게 잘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